안녕하세요. 난사랑요리입니다. 요 화초는 게발 선인장 아이보리색입니다. 예쁘길래 봄에 하나 사다가 키웠는데 꽃을 피워줄까요? 저번에 그랬는데 어머 세상에, 요렇게 마디마디 그냥 끝에 한 송이씩 이렇게 다 달았습니다. 너무 예쁘죠? 근데 다른 분들 키우는 거 보면 뭐 꽃 봉우리를 여기 이렇게 여러 개 있으면 따주라고 그러는데 저희 거 이렇게 보시면은 따줄 게 없습니다. 하나씩밖에 아주 예쁘게 달고 있습니다. 속에 다른 것도 없고 끝에 알아서 이렇게 하나씩 다 달아서 이렇게 키우고 있네요. 그래서 전혀 손 안 대도 이렇게, 그리고 뭐 밤에는 깜깜하게 해줘야 되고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저녁엔 당연히 불빛이 안 가겠죠. 그래서 그냥 있는 곳에서 이렇게 키웠는데 이렇게 아 요거 이제 꽃봉오리 안 떨어지고 꽃을 예쁘게 피우도록 해줘야겠는데 뭐 저희는 그냥 별로 해줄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베란다에서 저녁이면 뭐 문 닫고 어둡게 해주니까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아, 예뻐요. 처음 키우는데 잘 이렇게 예쁘게 꽃볼도 달고, 오, 요거 다 씌워보면 한 백 송이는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사랑스럽죠? 네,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